자, 안녕하세요. 송기사입니다. 이게 안 잡힌다라는 경우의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이거 스펙에 영향을 받는 스테이지는 아닌데 워낙 기병 공격 모션이 개똥이어가지고 좀 중복 적용, 중복 그 겹치는 게 있었나봐요.
感じる悪意の潜伏を。
그렇기 때문에 그냥 스킬을 쓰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
感じ る悪意の潜伏を。
그러면 변수가 없어진다.
消灯時間。
단체 재생
イリスはあなたのために戦う。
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
イリスはあなたのために戦う。
아마 여기서는 증댐이 들어갔기 때문에 평타였어도 널널하게 잡힐 겁니다. 삼만 사천까지 들어가죠. 아닌가?
侵入を禁ずる。
아유, 뭐 이거 뭐 똑같은 스펙인데도 잡힐 때가 있고 안 잡힐 때가 있으면 마리아 빵구야.
感じる悪意。消灯時間。
그 다음에 버프 뺏어주고요.
感じる悪意の潜伏を。
그리고 저택의 망령 잡아주고 빠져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피가 육십 퍼센트가 간당간당할 수도 있잖아요.
消灯時間。
저기 막 치명타가 뜬다라든지 그러면 간당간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어차피 턴 제한은 없으니까 이렇게 빼가지고 피를 채운 다음에 마지막으로 적을 잡으시면은 이 육십 퍼센트 조건도 안정적으로 달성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
イリスはあなたのために戦う。感じる悪意の潜伏を。侵入を禁ずる。感じる悪意の潜伏を。イリスはあなたのために戦う。
이러면 피가 칠십삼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죠. 좋습니다. 깜바롱 깜바롱. 네, 스킵.